시대자비위 최고부중생이위자량 어대병고위 장량이여 실도자시기 정로 어암야중위작강명 어빈공자 영득복장 평등요의 개체중생 청정법신 비로자나불 원만부신 노사나불 천백억파신 석가모니불 극락도사미타불 당내야생미륵존불 시대자비위 최고부중생이위자량 어대병고위 장량이여 실도자시기 정로 어암야중위작강명 어빈공자 영득복장.
참선 수행과 요가가 불교 수행의 가장 바탕이 됩니다. 그런데 이 선무도는 이런 참선과 더불어서 무술적 기법이 발전되어서 오늘날까지 전해져 내려오고 있는데, 그 이유는 우리나라는 지정학적으로 중국과 일본의 사이에 있었기 때문에 대륙으로부터 많은 침략을 받았고 또 일본으로부터 또 침략을 받았습니다. 이 승려들은 집단을 형성하고 있었기 때문에 유사시에 전쟁이 일어나면 모두가 징집이 되어서 군인으로 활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평소에 참선 수행과 더불어서 무예를 연마했던 그런 기록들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스님들만이 하는 이 수행법과 무예가 아우러져서 오늘날 선무도로 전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불교의 수행의 가장 바탕은 신구의 이 삼밀의 조화를 이루는 것입니다. 신이라는 것은 몸의 조화를 말하는 것인데, 선무도로 볼 때에 요가와 기공을 통해서 신체의 조건을 만들어줍니다. 말하자면 참선을 하든 무예를 수련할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동적인 또는 정적인 수련을 점차적으로 이렇게 발전시킬 수가 있는 거죠. 일반 사람들은 주로 이제 신체적인 단련을 위주로 하지만 승려들은 이 정신적인 수행을 항상 같이 하기 때문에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참선 수행을 통해서 깨달음을 얻고자 하는 데 있어서는 이미 이 목숨을 내놓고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죽음에 대해서 초연합니다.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것이 전쟁에 나아가는 군인에게는 가장 큰 힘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승려들은 전쟁에 나아가서 절대 물러서는 법이 없고 그 정의를 실현하기 위해서 자기 목숨을 초야같이 던질 수 있는 그런 용맹성을 항상 가졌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바로 이 마음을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참선을 통해서 깨달음을 얻는다는 것은 바로 이 마음을 밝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구라고 하는 것은 바로 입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즉 호흡을 말하는 것입니다. 몸과 마음을 연결하는 교량적인 역할을 하는 바로 그 호흡이 이 선무도에 있어서 비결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몸과 마음과 호흡의 조화를 통해서 삼매를 이루고, 삼매는 곧 나아가 깨달음을 이룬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세월이 흐름에 따라서, 다시 말해서 시대의 변천에 따라서 모든 문화는 발전하기 마련입니다. 근데 이 선무도는 아직도 그 전통성을 유지하고 있는 것은 불교라는 거대한 맥을 배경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사유화되지 않고 또 상업화되지 않기 때문에 전통 문화로서 아직도 그 자리를 지키고 있다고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